종영을 했고요. <laughs> 예.
네.
일단 봐주신 관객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죠. 제가 영화로서 완전히 만족하지 못했는데 부족하면은 관객분들이 너무 많은 관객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채워주셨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제일 감사드립니다. 인물 정보는 신비주의를 지향하는 바람에 본의 아니게 이렇게 됐는데, 예, 뭐 그랬고 대박 예감 못했어요. 예, 이 정도까지의 대박은 예감 못했고요. 다만 저 숫자에 대해서 이렇게 예측하는 능력이 없어서 820만 관객분들이 봐주실 거라는 생각을 못했고, 그 생각은 있었죠. 많은 분들이 좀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다라고 그리고 만들면서 어느 정도인지는 모르겠지만은 많은 관객분들과 소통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되게 뭐 우려 반, 뭐 기대 반, 뭐 그런 심정 모든 신인 감독님들이 그러시고 모든 감독님들이 영화전에 그러하시듯이 저도 역시 참 배우 오디션 공고에 관한 얘기니까 그분들을 얼마나 더 좋은 분들을 만나서 좋은 영화를 만들까에 대한 기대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우려보다.
만족하실 만한 분들을 많이 네.
아, 그럼요. 매우 만족하고 있어요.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었고요. <laughs> 영화를 만들겠다는 것 밖에는 이제 제일 그게 큰 이유였던 것 같아요. 왜 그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약간 무모하리만큼 영화 감독이 돼야겠다, 영화를 만들어야겠다 하나의 목표만 가지고 있었고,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것만 계속 쫓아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토리텔러로서 하고 싶은 이야기, 그거를 영상 언어로 푸는 건데, 그러니까 말로 하는 것보다 글로 쓰는 것보다 저는 영상 언어로 음성이라는 그 어떤 필터를 거쳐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이런 거에 대해서 그 반응을 얻고 이런 거가 가장 큰 매력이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보는 편은 아닌데요.
네.
주로 이제 제가 그날에 눈에 띄는 이슈에 관련된 것들 많이 보고, 그리고 무엇보다 무비 트레일러 같은 것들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보고 있어요.
음,
저만 해도 이제 어렸을 때 우연찮게 이 캠코더 하나를 손에 넣게 돼가지고 그래가지고 찍고 다녔는데, 예전에 그 장뤽 고다르라는 감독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누구나 영화 감독이 될 수 있다고.
음,
그게 어떤 의미로서는 그게 뭔가 시작을 해야 된다는 의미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 그때 프랑스 누벨바그 시절에 그때도 카메라를 들고 밖으로 나가고 뭔가를 찍고 그리고 자기 이야기를 하고 이런 것들을 겁내지 않고 우선 시도를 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고등학교 때 저희 집 우연찮게 그 삼성 그때는 8mm였거든요. 디지털 6mm가 없던 시절이라서 90년대 초반이었으니까 그게 우연찮게 저희 집에 들어오게 돼가지고 그때부터 그걸 들고 이제 신기하잖아요.
음, 음, 음,
이것저것 찍어보고 이제 편집기는 없었기 때문에 뭐 자체 편집을 하면서 얘기도 만들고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아, 네.
캠코더 이제 그 건전지 수준이네요. <laughs> 크기가.
네.
예, 뭐 너무 이쁘고 뭐 요새 너무 기술 집약적인 그 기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손쉽게 영상을 접하는 거에 있어서 저만 해도 굉장히 크고 복잡한 카메라를 썼었는데 이런 것들 그 뭐 기능도 물론 훌륭하겠지만은 무엇보다 많은 분들이 영상을 쉽게 접하기 위한 도구로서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모든 분들한테 이제 영화감독이 되시라는 말씀은 감히 못 드리겠고요. 영상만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단 이제 저만 해도 우연치 않게 이런 그 카메라를 들고 놀던 그 어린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어떤 계기 중에 하나였던 것 같은데, 무엇보다 이런 좋은 시스템들이 요새 범람하는 사회니까 손쉽게 자기가 찍고 싶은, 만들고 싶은 영상 같은 거를 이렇게 손쉽게 만들어 보시고 직접 해보시고, 그런 것들을 겁내지 마시고, 그러셨으면 좋겠네요.
음.
분명히 좋은 결과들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